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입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아멘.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이십사 절에 보시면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버리는 것, 나를 부인하는 것, 나를 포기하는 것, 그게 순교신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 하나님께서, 일 절 이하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죠. 너는 너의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 이 떠나라고 하는 말은 버리고 포기하고 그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버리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시는 땅으로 가라. 버리고 포기하는 게 순교 신앙입니다. 궁극적으로 예수를 위해서 생명을 버리는 게 순교잖아요. 스데반이 그렇게 순교했고, 야고보가 그렇게 순교했고, 이 땅에 많은 선교사님들이 오셔서 그렇게 순교했고, 우리의 믿음에 많은 선배들이 그렇게 순교했고, 오늘날도 많은 선교지에 선교사님들이 목숨을 담보로 해서 사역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처럼 나를 버리는 것, 나를 내려놓는 것, 나를 포기하는 것이 순교 신앙인데, 어느 때보다도 오늘 우리에게 이와 같은 신앙이 필요한 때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 안에 있는 나를 내려놓고 포기하고 양보하고 희생하고 부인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게 되어진다면 아마도 우리 가운데 있는 대부분의 문제는 해결이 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 문제도 <clears throat> 나 때문에 일어난 거죠. 오늘날 우리의 가정이나 교회에 일어나는 대부분의 문제도 나 때문에 일어나는 것입니다. 내가 권리를 주장하고, 내가 인정을 받고, 내가 기분 나쁘고, 내가 주장하고, 여기서 문제가 일어나는 거죠. 나를 버리면, 나를 부인하면, 나를 내려놓으면, 나를 포기하면 우리의 문제는 아마도 해결될 수가 있을 것입니다. 내가 헌신하는데, 내가 다 내려놓는데. 그래서 순교 신앙은 첫 번째, 하나님을 위해서, 예수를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나를 버리는 것, 내가 죽는 것, 내가 양보하는 것, 내가 희생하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이 그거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여기 우리가 주목할 말씀은 자기 십자가입니다. 각자가 다르죠. 나는 전혀 힘들지 않는데 다른 사람에게는 힘들고, 그는 전혀 힘들지 않지만 나는 매우 힘든, 각자가 감당하기 어려운 십자가가 있을 것입니다. 예를 들면 여러분, 베드로 같은 경우에는 성격이 너무 급하기 때문에 그 성격 급한 걸로 인하여서 일어나는 실수가 많았잖아요. 그 성격 급한 것을 참고 인내하는 것이 베드로에게는 어쩌면 십자가였을 수 있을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물질을 너무 좋아해서 그것이 그에게 십자가가 될 수가 있고, 어떤 사람은 세상을 너무 사랑해서 그것이 그에게 십자가가 될 수 있는, 각자의 다른 것이지만 예수를 위해서 내가 포기해야 할 것이 있다면 그것은 나의 십자가이고 순교신앙은 그것을 버리는 것이다. 여러분들에게 버려야 할 것이 있다면 바로 버리는 그것이 순교신앙으로 가는 길이라고 믿습니다. 가룟 유다가 왜 그렇게 되었을까요? 자기를 부인하지 못했어요. 아마도 가룟 유다는 예수님의 열두 제자 가운데 돈을 제일 좋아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은삼십의 유혹을 당한 거죠. 넘어서지 못한 거예요. 그걸 내려놓았으면 될 텐데, 포기했으면 될 텐데. 명예에 대한 욕심이 있는 사람도 있고, 물질에 대한 욕심이 있는 사람들도 있고, 혹은 세상에 대한 욕심이 있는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 각자는 다르지만 예수 때문에, 교회 때문에, 하나님 때문에 그걸 포기하는 겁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 약속을 믿고 본토와 친척 아비집을 포기했듯이, 모세가 사십 년 하나님과의 위대한 만남을 통하여서 애굽 왕궁을 포기했듯이, 다윗이 하나님이 주신 소망을 바라보고 자기에게 있었던 모든 기득권을 포기하고 광야의 훈련 가운데 있었던 것처럼 오늘 우리도 우리 자신을 포기하고 부인할 수 있다면 나를 통해서 위대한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그렇죠? 스데반을 통해서 일어난 것처럼, 야고보를 통해서 일어난 것처럼 나를 주장하지 아니하고 주님이 드러나게, 교회가 드러나게 신앙생활을 할 수 있다면 그것은 가장 위대한 순교신앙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둘째로, 순교신앙은 예수님 때문에 내가 손해를 보는 겁니다. 신앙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예수 때문에 손해 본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계시록 이 장에 보면 서머나 교회에 대한 얘기가 나옵니다. 계시록 이 장 팔 절에서 십일 절에 보면 서머나 교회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데, 이 서머나 지역은 당시에 굉장히 부요한 지역입니다. 그러니까 그 서머나에 산다고 하면 아, 그 사람은 부자다, 이렇게 다른 지역에 있는 사람들이 인정을 해주는 거예요. 서머나에 살면. 근데 여러분, 그 서머나 교회에 보낸 편지 가운데 이 장 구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여러분, 서머나 지역은 부자 동네예요. 돈이 넘쳐나는 곳인데 어떻게 그 지역에 세워진 서머나 교회가 그렇게 가난하고 궁핍한 걸까? 이유가 뭘까? 그것은 바로 그들이 믿음으로 살기 위해서 그들이 누릴 수 있었던 부요함을 버렸기 때문에. 당시 서머나 지역은 로마 황제를 숭배하는 신앙이 굉장히 강한 곳입니다. 그래서 이 서머나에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 정부에서 황제 숭배 증명서라는 걸 발행을 해주었어요. 그러니까 황제 숭배 증명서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물건을 팔 수도 있고 살 수도 있고 경제 활동을 할 수가 있어요. 그 서머나가 부자 도시였기 때문에 그 부자 도시가 누리는 모든 혜택을 황제 숭배 증명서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누릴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서머나 교회 성도들은 오직 누구만 섬깁니까? 하나님만 섬기는 거예요. 하나님만 섬기기 때문에 로마의 황제를 숭배하는 황제 숭배 증명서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내가 로마 황제를 숭배합니다 하면 황제 숭배 증명서를 줄 텐데 하나님을 섬기기 때문에 황제를 숭배하는 그 신앙에 동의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서머나 교회 성도들은 그 누구도 황제 숭배 증명서를 받을 수가 없고 황제를 숭배하는 증명서를 가지지 않았기 때문에 물건을 팔 수도 없고 살 수도 없고 경제 활동 자체를 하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서머나 교회는 성도들이 굉장히 가난하고 궁핍하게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러분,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내가 하나님을 바로 섬기기 위해서 세상과 결별하고 세상과 단절하고 성결함을 지켜가는 그리스도인들이 손해를 보는 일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 사람들하고 똑같은 생각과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간다면 우리가 그들이 누리는 것을 누릴 수 있겠죠. 그러나 여기 서머나 교회 성도들처럼 예수 때문에 손해보고 예수 때문에 희생하고 예수 때문에 곤란과 궁핍과 환난을 당하는 것을 내가 스스로 받아들인다면 우리는 서머나 교회 성도들처럼 환난과 궁핍 가운데 빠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데 순교 신앙은 예수 때문에 손해보는 것을 감당하는 거죠. 받아들이는 겁니다. 예수 때문에 희생하고 예수 때문에 손해보고 예수 때문에 희생당하고 헌신하는 것을 기쁨으로 받아들이는데 오늘 순교 신앙이 과연 우리들에게 얼마나 있느냐. 우리는 세상이 누리는 걸 다 누리려고 하잖아요. 하나님을 섬기면서 세상에 하는 일을 다 하려고 하고, 하나님을 섬기면서도 세상에 누리는 것을 다 누리려고 하고, 하나님을 섬기면서도 세상 사람들이 하는 걸 다 하려고 하니까 우리의 신앙이 문제가 있는 거 아닙니까? 버릴 것은 버리고 끊을 것은 끊고 포기할 것은 포기하고, 그럴 때에 우리가 진정한 교회다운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서머나 교회 감독인 폴리갑은 로마 황제를 숭배하지 않는다는 이유로 죽음의 위기에 처하게 됐습니다. 가이사는 하나님이시다. 이 한마디만 해라. 너를 살려주겠다. 그때에 폴리갑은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내가 팔십육 년 동안 하나님을 믿고 살았고, 내가 팔십육 년 동안 주님을 사랑했고, 팔십육 년 동안 주님은 나를 사랑해 주셨는데 내 남은 인생이 얼마 된다고 내가 살겠다고 가이사가 하나님이시다 말할 수 없다. 나는 오직 하나님만, 주님만 믿고 사랑하고 가겠다. 결국 폴리갑은 화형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예수 때문에 생명을 버린 거죠. 여러분, 예수 때문에 무엇을 버릴 수 있습니까? 우리는 우리의 자존심 때문에, 혹은 우리의 욕심 때문에, 혹은 세속적인 어떤 욕망 때문에 예수를 버리지 못하고 예수를 버리고 그것들을 택하여서 우리의 신앙이 잘못되고 세속화되고 성결함을 지켜가지 못하는 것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예수 때문에 그것을 버릴 수 있어야 되는데 그것 때문에 예수를 버린다. 이건 순교 신앙이 아닙니다. 오늘 이 시대는 순교 신앙이 필요한 때에 우리가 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예수 때문에 세속을 버릴 수 있는, 예수 때문에 기꺼이 손해볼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순교신앙은 말씀을 듣고 행하는 신앙입니다. 야고보 일 장 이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야고보는 이처럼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어야 한다고 많은 사람들에게 말씀을 선포하고 그 말씀대로 행하다가 결국은 순교했습니다. 사도행전 십이 장 일 절에 야고보의 순교에 관해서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내 신앙의 중심이 되는, 말씀을 듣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삶, 그것이 진정한 순교 신앙이다 이 말입니다. 행함이 있는 신앙. 우리의 입술로 고백되는 신앙으로 끝나버리면 능력이 없는 거죠. 오늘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에서 능력을 인정받지 못하고 있는 이유는 행함이 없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마태복음 사 장 십이 절, 마가복음 일 장 이십 절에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은 야고보는 다 버리고 예수를 따랐다, 이렇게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일 절 아브라함은 자기의 본토와 친척 아비 집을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기 위해서 버린 자입니다. 오늘 우리가 과연 예수 때문에, 하나님 때문에, 말씀 때문에 희생하고 손해보고 살아가고 있느냐? 세상과 성결함 가운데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을 선택하고 살아가야 되는데 우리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하지 못하고 세상을 선택해서 살아갈 때가 더 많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순교 신앙은 나를 버리는 겁니다. 나를 내려놓는 겁니다.
순교 신앙은 내가 손해보고 내가 희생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삶 속에 예수 때문에 희생하고 손해보고 예수 때문에 버리는 것들이 과연 얼마나 있습니까? 오늘 주님이 내 앞에 계신다면 그 주님을 선택하고 그 주님을 나의 주님으로 고백하기 위해서 내 삶 속에서 무엇을 희생하고 살아가고 있느냐 그 말입니다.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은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생명까지도 버렸습니다. 그래서 한국교회를 세웠고 한국교회가 세계교회를 향하여서 선교의 사명을 감당하는 교회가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 때문에 버리는 게 없습니다. 예수 때문에 손해보려고도 하지 않습니다. 예수 때문에 더더욱 희생하고 헌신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말씀 때문에 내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희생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다 누리려고 하니까, 다 얻으려고 하니까 우리의 믿음이 능력과 권세 있는 믿음이 되지 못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대는 순교 신앙을 필요로 합니다. 우리의 믿음이 순교 신앙이 되어야 합니다. 기꺼이 예수 때문에 내가 희생하고 헌신하고 손해보고 자기를 부인하고 내게 주어진 십자가를 감사와 기쁨으로 지고 나아갈 때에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집니다. 위대한 하나님의 교회가 역사합니다. 확장됩니다. 기적이 일어납니다. 능력이 없으니까 그리스도인들에게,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에게 순교 신앙으로 위대하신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시기를 바랍니다. 순교 신앙이 나에게 있을 때 능력과 권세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은 그것을 원하십니다. 이 땅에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순교 신앙으로 돌아오기를 원하십니다. 스데반처럼, 야고보처럼, 바울처럼, 베드로처럼 우리도 믿음으로 나아갈 때 이 땅의 기독교회는 다시 살아날 것이고 우리를 통하여 위대하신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리라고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